My India Diary. 나는 델리에서 아그라로 향하는 기차 안이다. 길거리엔 소, 개, 염소가 다같이 공존해 살아가고 호객행위가 심해서 안전하다곤 할 수 없지만 생각했던 것보단 좀 더 수월하게 여행을 다니고 있다. 어제는 사로지니 마켓에 가서 마음에 드는 사리도 샀고 먹어보고 싶었던 네팔 음식 땜뚝도 먹었다. 타지마할은 실제로 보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지도 못한 광경과 상황이 펼쳐지는 인도 여행은 정말 종잡을 수 없다. 그래서 더 매력적인 건지도 모르겠다.
오케이.
And ma'am, can you give us a feedback? Uh, it will take just one minute.
Go.
Yeah, directly go to the
Going to okay. Thank you. 일로 가고 있습니다. 약간 무서울 줄 알았는데 날이 밝아서 그렇게 막 무섭진 않아. 근데 어차피 길 다 외우고 계속 다닌 길이라서 여기서 직진을 하는데 차가 없어서 근데 길 건너긴 좋은 것 같아요. 직진해서 여기 굴다리 지나가지고 우회전 꺾으면 기차역입니다. 으아, 까마귀 겁나 커. 아침에도 정신없는 거 똑같구만. 전광판을 한번 보면 될 것 같아. Oh my god. 이게 약간 실화냐? 이렇게 자고 있어요 다. 차가 여러 대가 있네. 번호를 봐야겠다. 이영일 저렇게 여기 떴어요. 이영일로 가면 되겠다. 일단 짐 검사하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짐 검사할 때는 약간 꺼야 돼서 약간 끌게요. 여기 디 영일인가?
여기서부터 나의 생수가 시작됐다. 배낭을 앞뒤로 메고 플랫폼 일과 끝을 오갔다. 누구한테 물어보기라도 하지 그냥 계속 갔다. 택시 타듯이 전광판을 보고 타면 되겠지 했는데 변수는 인도 기차역은 플랫폼 수가 너무 많아서 너무 헷갈렸다. 이대로 가다간 기차를 놓쳐버릴 것만 같아서 난 용기를 내 현지인에게 물어보기로 했다.
Hello, where is D, D zero one? D zero one gate.
D zero one.
네.
It's departure from platform number one.
여기 매점인데 뭐 간단한 거 먹을 거 살까요? 커피 같은 거 있나? 빵 같은 거 살까? 짜이랑 빵 하나 먹어야겠어. 그냥 갈까? 이거, 이거 빵 면 사십오 루피. 짜이. 이것도 맛있겠다. 크림롤.
एक टेढ़े मेढ़े और एक Coffee.
샌드위치. Veg sandwich and chai. One chai. 더워 죽겠다 지금. Chai, veg sandwich. And sandwich. How much? How much? 네? 이거랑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어, 뜨거워. 들고 갈 수 있을까? 뜨거워. 아씨, 괜히 샀다. 뛰지를 못하잖아, 이걸로. 이제 아그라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옆에 아저씨가 되게 젠틀하고 잘 챙겨줘가지고 도착 정보도 알려주시고, 그래서 원래 오십 분에 도착하는 거였는데 한 삼십 분 늦게 도착을 했는데 아무튼 계속 알려는 지금 다음 역 정도에서 알려주시네요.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아그라 칸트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잡혔다. 이거 우버 잡혔고요. 우버 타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그라 칸트역에 내리자마자 우버가 잡히긴 했는데 우버 전용 주차장이 역이랑 꽤 멀리 있어서 찾는데 정말 고생을 했다. 아그라 툭툭 기사들의 호객행위는 정말 상상 이상.
If you want tuk-tuk, I have a tuk-tuk. Very cheap. Uber, my price only one hundred rupees.
Hello. Excuse me, can you help me? It's a taxi driver.
다행히 경찰 아저씨가 우버 기사와 대신 통화를 해줬다. 앞쪽으로 나가보라고 해서 앞쪽으로 나갔다.
Chingu, my friend, I have a tuk-tuk, only one hundred rupee. Going to Taj Mahal or going any hotel. My price cheaper than Uber. Only one hundred rupee.
한 툭툭 기사가 끈질기게 따라 붙었다. 계속 무시를 하면서 걸어가는데 헤매는 내가 안쓰러워 보였는지 우버 주차장은 저기 앞쪽으로 가야 있다는 말을 해주었다.
So there, there, Uber is there is coming, Chingu. And there.
속는 셈 치고 우버 기사가 알려준 대로 가보았다. 앞쪽으로 가서야 우버 기사와 그제서야 만날 수 있었다.
노상방뇨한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뭐라고 한 것 같아요. 아, 우버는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가야 되나 봐요. 어, 쉽지 않군. 번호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타야 될 것 같아요. 어딨지? 아이고. 우버 타는 데랑 진짜 뭔가 멀어요. 굉장히. 얼타고 있다간 안 됩니다.
깜짝 놀 장면이다 진짜. 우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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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길이 너무 안 좋아요.
이제서야 아기자기한 아그라의 풍경이 눈에 들어왔다. 델리와는 또 다른 매력의 도시 아그라. 무굴 제국의 중심 도시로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도시. 그리고 인도하면 떠오르는 타지마할이 있는 도시. 바람도 시원하고 풍경도 예쁘고 너무 좋았던 시간이다. 엄청나게 좁은 골목길을 통과하고서 이제서야 숙소 근처까지 왔다. 난 보자마자 알았다. 어딘가 낡고 정감 가는 아그라의 골목길이 좋아질 거라는 걸.
조이스 호스텔에 도착을 했고요. 아무튼 여기 공용 공간이라고 하고 저쪽에 일단 배낭을 뒀습니다. Mixed dorm으로 했는데 아무래도 조금 같이 쓰기가 좀 그래서 어, 개인 private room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공용 룸 바로 옆에 있다는 게 좀 그렇긴 해요.
This is puri bhaji.
음. 어, me too.
Same? Same? Puri bhaji, one fifty. one five zero.
어. No, no, no. Just. <laughs> 제가 지금 시킨 건 음, 다이어트 코크랑 추천해주신 이거 시켰어요, 그냥. 이게 머터 피니어 버터 마살라인데 이 한 이백팔십, 이백육십 정도. 이거랑 plain 난인데 뭔가 짜파티로 주시는 것 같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 탈리 이거 시키려고 했는데 시간이 있어가지고 못 시켰어요. 어.
Diet Coke.
어, 아, 뭐지? Ice?
It's already cold. Ice also?
어.
Okay.
Korean loves ice. <laughs> 여기 가게가 진짜 예뻐요. 어, store is beautiful.
Thank you.
이렇게 이런 되게 아담한데 뭔가 되게 제가 딱 그려왔던 그런 시골 약간 그런 밥집 같은? 여기 조이스 호스텔이랑 가깝고 완전 추천.
음식을 기다리며 바깥 풍경을 구경했다. 구경만으로도 시간 가는 줄 몰랐다. 기다리다 보니 어느새 나온 빠니르 커리. 인도에서 먹은 첫 커리라 그런지 가장 맛있게 먹었다. 사장님은 음식도 덜어주시고 무척 친절했다. 나는 여유롭게 한참을 식사하며 멍 때리는 시간도 가졌다. 실로 오랜만에 느껴본 여유였다. 한참 식사를 하고 있는데 아저씨가 식당 안에 모셔놓은 신전에 기도를 했다. 그 모습이 하도 경건해서 한참을 넋놓고 바라보았다. 과연 그들을 굳건하게 믿게 하는 힘은 대체 뭘까?
드디어 제 숙소 조이스 호텔에 도착했고요. 만 육천 원 정도의 개인실을 했습니다. 여기 근데 화장실도 깔끔하고 나름 괜찮네요. 근데 샤워기는 못 바꾸겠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그냥 하루 지낼 만한 괜찮은 숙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문제는 여기 일 층인데 바로 옆에 공용 거실이에요. 그래서 저를 볼까봐. 뭐 아무도 보지 않겠지. 옷 갈아입고 이제 타지마할 가볼게요.
내가 머문 조이스 호스텔에서 타지마할은 걸어서 오 분 정도 걸렸다. 타지마할은 입구도 여러 개라서 처음에 좀 헤맸다. 입구 근처 기념품 숍에서 타지마할 자석도 하나 사고 드디어 안으로 들어갔다. 그제서야 고프로를 안 챙긴 걸 알아챘다. 입구에서 티켓을 산 후 안으로 들어가면 슈즈 커버를 준다. 이걸 신고 타지마할 궁전 내부를 관람하면 된다. 다시 밖으로 나와 입구를 찾아 들어가면 되는데 처음엔 조금 헷갈려서 여기서도 헤맸다. 입구에서 사기꾼도 만났다.
저 진짜 사기당할 뻔했어요. 저 청년이 자기 직원인 척하면서 자기가 투어 가이드 해준다고 해서 마지막에 느낌 싸해서 그냥 안 한다고 하니까 알겠다고. 사기꾼이었어. 근데 저는 타지마할 들어가면은 바로 타지마할 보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네. 여기 혹시 베이비 타지마할 아니겠지?
이렇게 큰 정원과 긴 길을 한참 걸으니 서서히 타지마할이 보였다. 주말이라 북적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진 않았다. 드넓은 정원이 너무 예쁘게 잘 관리되어 있어서 감탄이 절로 나왔다. 성은 성이라 정말 멋있었다.
드디어 입구 앞에 선 순간 순백의 타지마할이 눈에 보였다. 화이트 대리석이 너무 맑은 느낌. 숨이 멎을 정도로 근사했다. 멋있었다. 정말 올만하다고 느꼈다. 입구에서부터 따라붙는 포토그래퍼가 있었는데 장당 오십 루피를 불러서 사진을 찍기로 했다.
Perfect, good picture, then need to pay, not good, not pay.
오케이. Where?
아저씨가 내 사리가 엉망이라고 길에서 아주머니들께 사리를 매달라고 부탁하기 시작했고 몇 번의 거절 끝에 선뜻 사리를 매준다는 분이 나타났다. 바로 이분이다. 어찌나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매는지 마지막에 사진을 찍자고 하셔서 내 폰으로도 남겼다. 아저씨는 사진을 찍고 나서 고를 시간도 없이 엄청 빠르게 사진을 넘겨댔고 난 결국 사진을 열네 장이나 고르고 말았다. 아저씨에게 칠백 루피나 낸 것이다. 아무튼 이게 아저씨가 찍어준 사진이다. 타지마할을 돌아보는 건 멋지고 좋았는데 그 모든 게 눈에 안 들어올 정도로 날씨가 무척 더웠다. 알고 보니 칠월은 인도가 너무 더워서 비수기라 사람이 별로 없던 거였다. 그럼에도 타지마할 뒤쪽에 펼쳐진 강가 풍경은 너무 아름다웠다. 하지만 구경이고 뭐고 너무 더웠다. 난 계속 걷다가 거의 탈진할 지경에 이르렀다. 화장실을 들렀다 가려 했는데 화장실에서 내 사리를 본 한 인도 아주머니가 사리를 매주신다고 나섰다. 처음엔 돈을 요구하는 건가 싶어 거절했는데 너무 완강하셔서 내 몸을 믿고 맡겼다. 옷핀을 입에다 물고 사리의 주름 하나하나 다 잡아주시는 게 역시 베테랑의 손길이었다. 인도에서 사리 어설프게 매며 아주머니들이 길에서 매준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었다. 또 다른 할머니가 나타나서 내 이마에 빈디 스티커를 붙여주셨다. 정말 정이 넘치는 인도 할머니들이다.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두 번째 스타일입니다. 스타일이 되게 달라가지고 각자 자신만의 또 스타일이 있어서 아까 그건 또 아니라네요. 아, 근데 아까 화장실 갔다 와서 좀 망가지긴 했었는데 이렇게가 좀 본인만의 스타일입니다.
아, 이제 맥주 마시러 가야겠어. 너무, 너무 더워요, 진짜. 아, 시원하다. 좀 춥지 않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내가 갔을 당시 아그라에선 축제가 열렸다. 엄청 큰 스피커로 전통 음악을 틀어두고 모든 사람들이 새벽까지 밖에서 축제를 즐기는 분위기였다. 아그라만의 낡은 골목 분위기와 전통적인 분위기가 다른 도시를 가더라도 계속 잔상에 남았다.
저는 조니스로 가겠습니다. 여기 Korea food가 있다고 해서.
신라면 진짜 맛있어요.
신라면 맛있다고요?
신라면, yes, very good.
타지마할? Not many people, right?
Less people, less people because too hot.
Yeah. Too hot. 아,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고.
After July, many people.
아.
Yo, 신라면?
그리고 호텔은 일 층에서 둘이서 아, 공사를 하고 있어서 시끄러워서 쉬지도 못해요. 잠은 잘 자긴 했는데 워낙 피곤해서. 아우, 이거 진짜 승차감 너무 안 좋아요. <laughs> 계속. 쿠션이 없네. 아, 쿠션이 그렇게 크게 없네. 아. 오, 검은색 엄청 징징하다. 오.
말도 있어. 대박. 처음 봤어. 여기 원숭이가 꽤 있다. 어, 원숭이가 계란 주시네요. 심심해서 나오긴 했는데 사실 뭐 딱히 살 건 없고. 소 왜 안 지나가? <laughs> 소 지나가. 같이 가야겠다. 우와, 저런 튀김 같은 것도 있다. 실가게인가 보다. 대박.
बहुत दिन से बाजार में कोई बात नहीं, कोर्ट्स की रील इससे कम नहीं आएगी। कोर्ट्स कंपनी की देख लेना, आप कहीं से भी लेना।
이런 실가게가 있어요.
시장에서 딱히 살 건 없어서 구경을 조금 하다 다시 툭툭을 타고 호스텔 근처로 돌아왔다. 작은 신전처럼 신을 위해 기도하는 곳도 있었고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아기자기한 아그라의 골목길은 걸을 때마다 너무 다채로웠다.
길거리에 제가 돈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웠는데 냅다 주워서 넣었거든요. 근데 좀 뭔가 작은 거예요. 보니까 Children Bank of India라고 돼 있어요. <laughs> 진짜 웃기죠?
저녁이 되고 호스텔 루프탑에 올라가니 해질녘 저 멀리 타지마할이 보였다. 구름에 휩싸여 더 신비로운 느낌이 들었다. 이날 각 집집마다 루프탑에서 연을 날린 아이들, 빨래를 넌 아주머니 등 많은 이들이 함께 있었다. 나는 말없이 저물어가는 해와 타지마할을 번갈아 바라보았다.
아침부터 바빴는데 만 해주시는 놀고 있어. 우와.
My India Diary.